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제가 열심히 머리를 묶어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새해 다짐을 하시나요? 놀랍게도 저는 특별히 새해 다른 다짐이 없어요. 이유는 음, 늘 같은 목표로 살고 있기 때문이거든요. 굳이 특별한 다짐을 해야만 새로운 건 아니잖아요. 그냥 저는 올해도 묵묵히 저의 꿈을 향해서 살금살금 조금씩 달팽이처럼 기어가 보려고요. <laughs> 네, 엉금엉금 잘 기어가 보겠습니다. 음, 돌이켜보면 저는 나이가 들어가는 걸 아쉬워만 했고 후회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좀 내려놓고 좀 게을러지니까 마음이 엄청 안정되고, 어, 불면증도 많이 없어졌어요. 음, 그 대신 부작용은 살이 쪘어요. <laughs> 네, 괜찮습니다. 네. <laughs> 이것도, 음, 살면서 저의 한 모습이겠죠. 그래서 저는 올해도 저의 일상을 더 소중하고 차분하게, 어, 즐겨보려고 합니다. 아, 새 목표가 생기긴 했어요. 유튜브에 좀 좋은 영상을 만들어보고 싶다는 욕심? 네. 구독자가 오십 명만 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, 지금의 나를 수시로 들여다봐 주세요. 분명히 일 년 후에는 지금보다 좋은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제 영상에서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예요. 제가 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많이 놀러와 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여러분, 저는 새해가 되면 집에 있는 시계를 바꿔요. 어, 고장이 나든 안 나든 멀쩡한 시계라도 저는 새해가 되면 시계를 바꿔요. 뭔가 새로운 <laughs> 삶이 다시 시작되는 것만 같아서 저한테 약간 이벤트처럼 하는 거거든요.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. 이게 제가 여행을 가도 항상 그 시계 사진을 찍거든요. 그날 그 시간에 내가 여기에 있었다. 여러분의 시계도 새롭게 다시 흘러가시기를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.